이렇게만 해볼게.
어?
예? 올리진 않겠죠? 지금 당장은?
아니 이거 진짜 세척하려고.
세척? 아, 세척 보려고요.
어.
오,
나는 이거 스프링은 순정 스프링은 안 쓴다고.
진짜요?
어, 순정은 안 써. 이거 다리 휘었지 다. 다 휘어있지?
그렇네.
어. 이 툴이 있어야 되게 작업하기가 수월해.
음, 겐토 이름이 뭐예요?
모닝 툴.
모닝?
음, 음.
아침? 아침 투. 아, 스-
아치, 아침에님이라는 사람이 만들어갖고 모닝 툴이야.
아 진짜요?
어, 닉네임이 아침에.
편하네.
응?
편해요.
음.
원래 핀셋으로 하나하나 떼 <laughs>
그렇지, 원래는.
누르는 거예요, 위에?
응. 이게 위를 이렇게 잡아서 누르면은 이 벌어져.
음, 음, 음,
벌어지지. 이거 뚜껑만 잡고 이렇게 빼면 돼.
어,
세척하려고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음. 이렇게 세척을 해도 돼요?
음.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컴퓨터도 물, 물 청소하는 거 몰라?
알아요.
알지?
음,
대신에 빠르게 하는 거야. 물이 계속 닿아 있으면 산화되잖아. 부식이 일어나고.
음.
그러니까 단기간에 하는 거야. 이거 풀 윤활 할 거야.
풀 윤활 한다고요?
어.
윤활 윤활하는 것도 볼 수 있겠다. 윤활은 내일 하나요?
아니, 못해, 내일은.
언제?
이거 건조만 이틀이야. 하루 이틀. 그래서 지금 뜯는 거야.
아, 아 그래서 지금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 나오잖아.
넘칠 뻔했습니다.
됐어? 자, 그냥 일반 퐁퐁.
퐁퐁?
응. 그냥 일반 주방세제.
음,
물 너무. 자, 이렇게 했지.
음.
어, 버릴 만한 게가 아니고. 어, 이빨 나 다 날라간 거 보자. 아, 씨발.
여기서 들어간 게 용수철 빼고 다 들어간 거네?
음, 스프링만 빼고 넣은 거야, 다. 자, 이렇게 했지.
음.
다음.
다음. 아, 이거? 안경 세척용 그거?
음, 초음파.
초음파.
야, 키보드 물 들어가겠다. 치워라. 야, 물 너무 많은데, 이거? 물 이렇게 많이 따라왔어? 아이씨.
아, 퐁퐁 들어간 채로 넣어도 돼요?
응. 이게 딱 한 대분 세척이 돼.
음. 어, 넘친다.
그냥 넘쳐도 돼.
다슬기 같아.
그지?
물, 물 최대한 가득 채워야 돼요?
아니? 됐어, 이만큼만. 자, 다음.
다음.
넥스트. 자, 보면은 히터가 있고 파워가 있지.
네. 네.
히터로 먼저 올려.
저 따뜻해지게?
어.
여기가 좀 나요?
음. 여기 올라, 올라오잖아. 모락모락. 어? 이게 칠십 도까지 돼가지고 그래.
음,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 그럼 히터는 끄고
음, 그거 꺼.
이거 이거 올려.
올려. 뚜껑 덮고. 자, 이렇게 하면 세척이 이제 끝나는 거야.
삼 분?
어, 또 삼 분. 꺼.
꺼?
꺼. 삼십오 분 됐다. 자, 화장실 가자.
이거 들고?
아니.
아, 넣어서. 그 위에만 뺄 수 있어요? 아, 안 되나? 그 일체형이에요?
어.
오.
자, 물 색깔 벌써 틀리지?
음.
홍색이지?
그렇네.
어?
그렇네.
이렇게 살살 살살.
음.
오케이?
음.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올려야지.
한번 씻고.
두 번, 두 번 해야 돼. 두세 번 해야 돼.
음. 잘못하면 여기로 빠질 수도 있겠네. 조심해.
음, 그쪽으로 나 몇 번 빠진 적 있었어.
어.
근데 수량이 이제 백 개가 넘어가니까 풀배열을 만든 사람은 없으니까 얘기를 하지. 한두 개 빠뜨렸다고.
음.
뒷정리는 꼭 해줘야 돼.
음.
나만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
음.
거기 있나 없나 확인하고.
여긴, 여긴 세면대가 두 개 있어서 좋네요.
음. 만약에 집에서 한다고 생각해봐라. 한쪽에 또 받아놓고 또 물 받아놓고 또 몇 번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저 여기에다, 여기다 해야겠네요, 그럼.
그렇지. 몇 번을 몇 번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잡을 때 세게 잡는 게 아니야.
음. 네.
그냥 이렇게 그냥 손 미끄러지듯이 그냥 이렇게 그냥, 그냥 들춘다고 생각하면 돼.
커요? 음.
살짝 살짝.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네.
이 막판
아까? 어, 야, 넘쳐, 넘쳐, 넘쳐.
물 존나 어 그런 식으로. 알겠어? 약간 이렇게 슬쩍 슬쩍 들춘다는 생각으로 한쪽이 막아야 돼.
음. 음. 음.
내려갈 수 있으니까.
어.
자, 이건 다 썼으니까. 물 색깔 약간 처음이랑 확연하게 차이가 나지?
음. 차이가 나네요.
음.
아, 저거 다 언제 조립하냐, 근데?
이렇게 해서 건조하고 이제 윤활하고, 건조한 다음에 바로 윤활이거든?
음. 음.
그 다음 조립이야.
어. 아, 근데 이렇게 씻어도 되구나.
응?
이렇게 씻어도 되는구나.
응, 이렇게 씻는 거야 원래. 아니, 약품 가지고 하면은 좋지 당연히. 근데 이제 유지비가 많이 들잖아.
음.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할 수 있는 선에서 하는 거지.
방법. 음. 이렇게 다 쫙 빼주고.
됐어, 끝. 가자.
말리는 거 다 일자로 피는 거 아니죠?
어?
말리는 거.
뭐가?
말리는 거 다 일자로 펴요?
일자로 안 펴.
신문지에다 막.
아니, 그렇게 안 해.
<laughs>
나는 있어 또. 그냥 일반 바구니인데 이게 천이 덧대 있는 바구니가 있거든?
아, 그래요? 네. 아, 아, 그래요?
그걸로 하면 진짜 편해. 천이 흡수해 주잖아, 물을.
음.
이게 천이야.
네.
이런 바구니 있을 거야.
네.
아, 쏟아.
아, 여기다가 그냥 마르게 천에다가.
응. 응. 이거는 이제 마르게 놔두고.
음. 물기 한번 털어주고.
응.
이렇게 해서 상온에다가 말리면 끝.
음. 그러다 그냥 놔두면 돼, 이렇게? 툭.
응, 끝.
오.
이렇게 해서 하루 이틀이면 이제 이게 바짝 말라.
음.
중요한 건 이 접점부가 손상이 안 돼야 돼. 내가 살살 하라고 했던 이유가 세게 하면 이게 다 휘거든.
음. 음. 아, 휘거나 떨어지거나?
어, 그러면 뭐 입력이 안 되거나 막 진짜 오, 오, 오작동 한다고.
아. 음.
무슨 말인지 알지?
네. 얘 뭐 가만히 놔둬.
자, 아, 물을 머금잖아 벌써.
그렇네.
응. 여기 가만 놔두면 이제 알아서 싹 그거 돼.
얘 가만히 놔둬 뭐 물때 먹거나 이런 건 없어요?
어? 그런 거 없어.
물, 물 그 자국 흔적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 없어요?
없어.
음.
어차피 이제 윤활하잖아 또.
아, 그렇네.
응.
오케이, 세척편 끝.
응. 세척 끝.